안녕하세요, 선생님.
예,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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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안녕하세요.
어, 오늘도 반갑게 마차역학원 도경님이 오셔서 반가워요.
반갑습니다. 네.
근데 어제 뭔가를 너무 잡수셔가지고 배에 탈이 나셨대.
아이고.
그래서 그 배에 탈이 나셔가지고, 근데 어저께 너무 뭔가를 잡수셔서 밀가루 음식을,
네.
땡초.
네, 그래서 너무 너무자가 들어간 거예요, 또, 그쵸?
예, 예.
네.
우리가 운명학에서도 어유, 저 사람 코가 너무 커. 이 사람 사주에 물이 너무 많은데? 그 너무가 문제가 되는 거죠?
네.
예, 예.
그래서 사주학에서는 너무를 컨트롤할 수 있는 게 용신이 되겠네.
네.
네.
아이고, 너무 사주가 차가운데, 아우, 저 병화를 용신 쓰면 되겠네요.
아, 네.
아우, 이 사람 인수가 너무 많아가지고, 아, 그럼 식상으로 용신을 쓰면 되겠네.
음,
예.
그쵸? 너무를 다스려주는 게 용신이라는 얘기죠?
예, 예.
네.
자, 그리고 이제 오늘의 주제는 뭐냐면은, 제가 그랬죠. 여러분들하고 저의 차이가 나는 부분은 무엇이냐? 저는 자연을 어려서부터 무궁무진하게 보고 다녔습니다.
예.
그게 재산이 될 줄은 꿈에도 몰랐었습니다.
네.
음양오행은 자연학입니다. 천간지리는 자연입니다. 사주팔자는 자연입니다. 인간도 자연입니다.
예.
또 하나는 사주팔자를 글자로 보시지 말고 의인화를 하세요.
예.
아, 인일간이라는 녀석이요. 큰, 큰 센데 그 옆에 녀석이 병화가 얘를 갖다 공격을 하고 있는 거예요.
예.
이런 식으로, 그렇죠?
예.
오케이, 됐어. 자, 일본님, 우리 어저께 시간이 나서 그 저기 신평천이라는 호유님 어머님 댁 근처에 신평천이라고 갔죠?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왜 갔죠?
그 정원에 그 깔, 그 돌도 주술 겸 해서 예, 예.
네. 네. 일보 서원에 그 깔을 돌이 거의 큰 것들이 있더라고.
네. 네.
그, 그 돌을 주스러 갔었어요.
네.
예, 예.
음,
그래서 간 김에 돌을 얼른 싣고 <laughs> 물살이 너무 세가지고 낚싯대를 던졌더니 낚시가 안 되더라고.
예.
비가 많이 와가지고.
네.
어. 그래서 도록하다가 왔어요. 자연을 보고 온 거죠?
예, 예.
오, 돌도 만지고 진흙도 밟고 많이 왔어요. 자, 혹시 일본님 어저께 그 갔던 자연 형국이 사주로 표현한다면 어떤 느낌이었는지 한번 그냥 편안하게 말씀해 보세요.
예.
어, 비가 많이 와가지고요. 그 흙들이 많이 쓸려 내려가서 물 속에는 물은 완전히 저 흙탕물로 변했고요. 그 주변에 또 어, 볕이 또 비온 뒤에 많이 비쳐가지고 땅이 또 금세 또 말라서 좀 땅도 그 윗부분에는 건조해 보였지만 그 물가 부분은 아직은 촉촉하고 그렇게 느껴졌습니다.
네.
돌은 굉장히 깨끗해졌겠네요.
음, 그 안에 돌이 보이지가 않더라고요.
예.
그냥 밖에 있는 돌들은 이제 예, 빗물에 씻겨서 예, 깨끗해지긴 했습니다.
아, 많이 깨끗해져 보이고.
예.
그런 상황으로 봤을 때는 하늘에서 임수가, 임수와 계수가 쏟아져 내리고 밑에는 진토나 축토가 있어서 그냥 흙탕물로 돼버리고 옆에는 묘목들이 이렇게 좀 있고 뭐 그런 좀.
예. 예. 진토.
자, 보세요.
예.
안 가보신 분이 기가 막히게 줄줄줄 호윤 선생님이 설명하죠.
예, 예.
자연을 워낙 많이 봐서 그래요.
음,
아, 예.
저랑 아마 백 군데는 갔을 거예요.
음,
예.
백 군데는.
<clears throat> 예, 예.
이 년 넘도록.
예.
오. 지금 호윤 선생님 기가 막히게 표현하셨거든요.
예, 예.
그리고 흙탕물이 범람을 했기 때문에 돌이 안 깨끗했어요.
아,
그리고 거길 내려가는데 고무신을, 우린 고무신 신고 다니잖아.
네.
미끄러워가지고 땅이.
음, 음,
자, 좋았어. 자, 제가 어저께 그, 그곳을 사주 형국으로
아,
예.
음,
발췌를 했어요.
네,
네네네.
자, 적어 보실까?
예, 예.
네.
예.
네.
어, 신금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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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묘목, 신묘년.
묘목,
묘목
신묘년,
신묘년,
신묘년
네. 어, 임수의 진토, 임진,
임수의
임수의 진토
임수의 진토,
진토,
임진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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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임진월
신금의 해수,
신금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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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수, 신해
해수, 신해
해수
신해일,
일,
일
계수의 사화,
계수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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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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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화
계사,
계사, 시.
계사시입니다.
시입니다.
계사시입니다.
일본님이 글씨가 조금 빨라야 돼요.
네네.
예,
자, 됐죠?
네,
네.
자, 보세요. 제가 그 어저께 그 형국을 한번 설명해 드릴게요.
예,
갔더니 이제 그 돌들이
네.
네.
예,
뭐 주먹만한 것도 있고, 뭐, 어?
음,
뭐, 바켓스만한 것도 있고, 뭐, 그 뭐, 바가지만한 것도 있고, 접시만한 것도 있고, 막 이렇게 돌들이 그 제 방에 막 이렇게 있더라고.
음, 음,
어,
제 방에.
예,
어,
그래서 신금이 연상이 됐어요.
어,
음, 음,
예,
신금이.
네.
예,
그래서 제가 발췌를 할 때 신, 신묘년 할 때 신금을 넣고,
예,
네네.
일간도 신금을 넣은 거거든요.
아, 예.
네.
예,
어. 그 다음에 아까 호윤 선생님 기가 막히게 얘기를 했거든요. 비가 많이 와가지고 계수도 있을 것 같고 임수도 있을 것 같다 그러는 거야.
음,
네.
예,
그래서 제가 임수, 계수, 해수를 넣어버렸거든요.
아, 예.
예,
아,
지금 그 신평천이 보통 때보다 한 세 배 이상 수위가 차 있어요.
예.
네.
그래가지고 낚싯대를 던졌더니 그 큰 물살에 돌들이 쓸려가지고서 안으로 다 들어가가지고 던졌다 하면 바늘이 걸리는 거야, 밑에.
예.
음.
네.
음, 벌써.
거기다 물기운이 이렇게 많으니까 막 물이 유속이 상당한 거거든.
아,
위에는 좀 덜해 보이는데 밑에는 대단한 거거든요.
네네.
던지니까 그냥 끌려가는 거예요, 그냥 막.
어.
낚시를 할 수가 없더라고.
네.
네.
그리고 돌이 이렇게 쓸려가서.
네.
그래서 봤더니 물이 완전 황토색 흙탕물이야.
네.
네.
우리 황토 염색할 때 색깔 있죠?
네.
네네.
그런 색깔이야.
음.
원래는 그 색깔이 아니거든요, 거기가.
네.
예.
살짝 거무스름한 색깔이었거든요.
네.
오, 그래갖고 수심도 좀 깊었었는데 돌이 다 쓸려가니까 수심이 안 나와. 수심도 얕아진 거야.
아,
네.
돌이 원체 많이 쓸려 들어간 거예요. 오.
네.
그러고서 그러니까 저 진토를 제가 넣은 거거든요.
네.
음.
또 해수 안에 무토, 사화 안에 무토가 다 곤죽이 되고 흙탕물이 돼버린 거죠.
무토. 서안의 무토. 네. 네네.
네.
자, 그 다음에 그 시지에 사화를 넣은 거는
네.
그 안에 이제 경금도 있잖아.
네.
큰 돌들도 있더라고.
에,
예.
일본님하고 저랑 둘이 들고
아,
어.
그런 돌도 있고, 또 사화 안에 병화가 있잖아.
네. 네네.
네.
볕이 떴었어요.
네.
볕이 떴다가 구름에 살짝 또 가렸다가 떴다가 막 하더라고.
아, 아, 아.
예, 예.
그래서 사화를 시지에다 넣고서 위에서 이제 계수라는 것 때문에 살짝 가렸다가 떴다가
음.
네네.
하는 모습을 연상시킨 거예요.
아,
그 일본이 명심하세요. 호윤 선생님이 자연을 상당히 많이 저랑 보러 다니셨거든.
예, 예, 예.
행각이라고 그랬죠?
예, 예.
줄줄줄줄 나오잖아.
예, 예.
상황을.
예, 예.
이런 기상만 딱 떠올려도 상황이 나오는 거죠. 그래서 자꾸 이렇게 자연을 보시면은 눈에 익히잖아.
예, 예.
그러면은 사주가 훨씬 잘 보여요.
예.
이해되시죠?
네.
예, 예.
그래서 어제도 저 같으면 일본님, 저 같으면 막 사진을 찍어 올 거예요, 저는.
음,
그리고 블로그에도 올리고 그걸로 와서 화면으로 공부도 하고 하셔야 되는데 지금 공부 방법을 잘 모르시는 거예요.
음, 네. 아,
네.
제 홈페이지에 가면 엄청나죠, 사진들이.
네. 네네.
자, 사주와 자연방에도 많고 행각방에도 많고.
네.
음,
오. 자, 그래서 어, 그런 걸 찍어다가 블로그에 올려서 올리거나 유튜브를 이제 시작을 하실 거니까
음.
네.
거기다가 했으셔야 돼요.
네.
자료, 자료가 있어야 되잖아요. 그렇죠?
네네.
예, 예.
자, 이해되셨죠?
예,
자,
네.
예.
그래서 오늘 그 마차역학관이 그 저 멀리서 오셨으니까 수업을 일찍 시작할 거예요.
예.
네.
아셨죠? 자,
네.
예, 예.
화이팅하고 그 마차역학관 배, 배, 뱃속 편해지시라고 박수 한번 치면서
네.
그 수업 시작하자고요.
네.
네,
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